참된 기쁨이 회복되고 은혜가 풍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부터 어, 약 두 달간, 지난번에는 뭐 했었죠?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 자, 이번 주부터는 두 달 정도 기간 동안 성도의 특징. 아, 성도는 누굽니까? 여러분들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그 자녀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무엇인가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구원받았는데 세상 사람들과 특징이 없다? 이러면 안 돼요. 뭔가 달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름이 어떤 부분에서 달라야 되는지 오늘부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성도의 특징은요, 이 세상을 무엇으로, 어떤 곳으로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달라야 됩니다. 이 세상이 어떤 곳이죠? 이 세상은 한마디로 영적 전쟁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이 전쟁터인 건 알아요. 영적인 건 떼고 전쟁터인 건 인정해요. 인정하지만, 인정하지만 그냥 아닌 것처럼 여기려고 자꾸 노력들을 해요. 그렇잖아요. 세상은 전쟁터잖아요. 서로 먹고 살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면서 싸우는, 다투는, 우열을 가르는 그런 세상입니다. 조금만 노력 안 하고 조금만 게으름 피우면 피해를 받고 피해를 보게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들 열심히, 그러면서도 남을 의식하고 남에게 때로는 반칙을 쓰기, 쓰기도 하면서 뭔가 자기 자신에게 뭔가 승리의 요소들을 얻으려고 애쓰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심리를 바라보면요, 어쩌면 이 세상이 어, 놀이터 내지는 뭐 휴가지 내지는 휴게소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차를 타고 가다 보면 휴게소 있으면 들어가고 싶어요? 안 들어가고 싶어요? 들어가고 싶단 말이에요. 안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 때문에 지나치지만 누군가, 그 누군가든지 여기 안 들리나? 왜 들리는 겁니까? 물론 급한 볼일을 보기 위해서도 들립니다만은 이것저것 주전거리 없나라고 하는 모습으로 들리기도 하고, 요즘에는 뭐 휴게소들이 특징이 상당히 많이 있지요. 여러분 뭐 저기 서울 쪽에 뭐 고속도로 위쪽에 나 있는 휴게소 가보셨습니까? 저는 아직 못 가봤어요. 거기가 그, 예, 하늘 하늘이라고요? 하늘 휴게소? 아, 그래요? 거기 가면 하나님 만날 수 있나요? <laughs> 아, 희한하다는 곳입니다. 저도 안 가보고 티비에서만 종종 봤습니다만은 모든 위락시설, 모든 뭐, 뭐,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 있을 정도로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다가 한번 들리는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나들이를 볼 계획을 해서 그 근처 나들이 가면서 한번 들려볼 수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삶이, 내 앞에 있는 삶이 휴게소였으면 좋겠다. 없는 것 없이 다 있고, 더울 때 들어가면 시원하게 해주고, 추울 때 들어가면 따뜻하게 해주고, 배를 좀 배부르게 만들어주고, 이것저것 볼 것이 많고 살 것이 많아서 행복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곳이 세상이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서 세상 사람들 살아가요. 세상 사람들의 심리는 이 세상이 여행지였으면 좋겠다. 이 세상이 휴게소였으면 좋겠다. 이 세상이 나들이 하는 곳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출애굽시켜서 광야로 나오게 하셨지요. 광야, 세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착각하고 있었냐? 그들은요, 그곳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훈련을 받아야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훈련이 뭡니까? 죄와 싸워서, 마귀와 싸워서 이김으로 말미암아 그 길을 걸어가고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참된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로 준비하는 곳, 영적인 전쟁을 치르는 곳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전쟁은 무슨 전쟁? 우리 그동안도 광, 애굽에서 힘들게 살았는데 여기서도 힘들게 살 필요가 어디 있어? 하나님 물 좀 주세요. 하나님 내 입에 맛있는 것 좀 주세요. 겨우 이것만 주십니까? 고기는 안 주십니까? 고기 달라. 이게 뭡니까? 더울 땐 시원하게 좀 해주시고, 물론 구름 기둥으로 시원하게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인가 계속 달라고 달라고 요구하잖아요. 그러면서 이건 없네 저건 없네. 차라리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것을 영적인 전쟁터로 여기지 않았어요. 나들이 나온 곳으로 생각했어요. 휴게소로 생각했어요. 근데 완벽한 것이, 자기들이 원하는 것이 갖춰지지 않으니까 하나님 앞에 불평 불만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는 성도이면서 구분이 안 되는, 특징이 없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이 세상은 여행지다. 이 세상은 휴게소다. 이 세상은 나들이다. 그러면 모든 것들을 갖춰야 돼요. 그게 안 갖춰졌다고, 안 갖춰졌다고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것 달라고 저것 달라고 이것 불편하다고 저것 불편하다고 이게 뭐냐고 불평불만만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도들은요, 잘못된 모습으로 성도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저 사람 교회 다니더니 저 사람 예수 믿더니 입이 맨날 나와 있어. 그래서 맨날 불평불만만 해. 맨날 없다고만 맨날 짜. 그게 어쩌면 잘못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돼버렸어요. 잘못된 그리스도의 특징 지워버리시길 바랍니다. 없애시길 바랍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이 세상이 좀 불편해도 힘들어도 내가 원하는 것들이 완벽하게 갖추어지지 않아도 아, 이 과정을 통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참된 복의 나라, 그 나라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시는구나. 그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휴게소 자꾸 들려봐야 뭐 할 거예요? 저기 경상남도 삼천포로 빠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곳은 부산인데 내가 원하는 곳은 저쪽 목포인데 그쪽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한 번 정도는 들릴 수는 있지만 안 들려도 되잖아요. 여러분들 늘 어디 나가면 무슨 생각 들어요? 일하시다가 집에 들어오면 어떤 생각 들어요? 특히 이런 여름 더운 날 여러분들 일터에 있다가 집에 들어가면 무슨 생각 들어요? 집이 최고다. 아우, 내 집이 최고야. 다른 데 누가 가자 그래도 귀에 안 들어와요. 아우, 집이 최고야. 여기가 최고야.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여러분들, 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참된 특징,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이다. 완벽한 게 갖춰져 있지 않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면 잠시 순간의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것들을 누리게 되어 있다. 이런 확신 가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영적인 전쟁터인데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라라고 하는 의식 속에, 그런 마음 속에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싸움의 상대가 있어야 되잖아요. 싸움의 상대는 마귀며 싸움의 상대는 죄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아, 이 세상 영적인 전쟁터이니까 전쟁터에서 군인처럼 살아가야지, 눈을 부라리면서 이웃에게도 눈을 부라리는 사람이 있어요. 야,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이거 니게 니네 집 거냐 내 집 거냐, 이 땅이 네 땅이냐 내 땅이냐, 이 물건이 네 물건이냐 내 물건이냐, 자꾸 싸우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영적인 전쟁터라고 해서, 해서 여러분들 이웃들과 싸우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거 있어요. 내가 백 번 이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한 번 싸웠다. 그 사람이 잘못했을지라도 한 번 싸웠다. 그럼 백 번 전도한 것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의 싸움은 이렇게 무섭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싸움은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요, 다른 사람들과의 싸움을 조금 멀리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 싸울 수는 없잖아요. 싸울 수 있는 일들이 반드시 발생하기도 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다 손해보려고 하면 억울하게 누명까지 쓰고 억울하게 이상한 것까지 손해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 앞에서는 내가 정당하게 무엇인가 이야기하고 대꾸할 수 있어야 되겠지만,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세상 사람들처럼 별것도 아닌 거 싸우잖아요. 십 원짜리 갖고 싸우잖아요. 아, 나 납다 안 납다. 아, 사기치지 마라. 너, 너 이거, 너, 너 몇 표 남았냐? 아, 여기 또 깔려있는 거 세봐. 뭐, 뭔 얘기를 하시는지 아시죠? 그거 갖고 싸우잖아요. 요 최근에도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아직 뭐 결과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 전에 한참 전에 몇 년 전에 동네에서 이런 별것도 아닌 거 싸워서 억하심정에 음식에 농약 넣어서 죽인 사건 나타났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십 원짜리 갖고도 싸워요. 성냥개비 하나 갖고 싸워요. 그런 싸움 안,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동네에 마실 가셔서 여러분들 같이 뭐 화투도 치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음식도 해먹고 다 좋은데 사람이 몰려 있다 보면 반드시 싸울 일이 생겨요. 세상 사람들 생긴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 자리를 자꾸 피해야 됩니다. 사람과의 싸움은 안 돼요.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지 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귀와 싸워야 되고 죄와 싸워야 됩니다. 자, 마귀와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우리에게 욕심과 정욕의 삶을 살도록 역사하는 존재가 마귀입니다. 이 땅의 욕심과 죄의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 들어갈 수 없어요. 반드시 삼천포 지옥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삼천포 동네 가서 이솔 피우면 큰일 나겠죠. 그죠? 여기는 다행히 같은 경상도지만 약간 위쪽이라 반감이 없을 줄 압니다. 이 땅의 정욕과 욕심으로 살아가면요, 우리 삼천포로 빠진다니까요. 아, 생명의 나라로 못 가버려요. 자, 우리로 하여금 정욕과 욕심을 내게 하는 존재 누구입니까? 마귀입니다. 내 속에 자꾸 욕심과 내 속에 자꾸 탐심과 여러 가지 잘못된 부분들을 우리에게 집어넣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마귀와 싸워야 됩니다. 이 마귀와 싸워야, 싸워야 되는데 사실 우리는 마귀와 싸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래요. 그냥 그 존재만으로 생각할 때 마귀와 우리가 싸운다? 백전백패입니다. 한 번도 이길 수 없어요. 요만큼도 이길 수 없어요. 자, 그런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물리치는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 이후에 보니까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귀와 싸울 수 있는 도구, 그 말씀인 거죠. 세상 사람들 싸울 때 뭘로부터 시작합니까? 말로부터 시작해요, 사실. 옛날에는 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교통사고 났다. 요즘에는요, 씨씨, 어, 뭐 블랙박스 다 있어서요, 소리 쳐봐야 소용없어요. 빨리 그 자리에 빨리 쳐져서 교통 흐름 방해하지 않고 빨리 처리하면 그만이에요. 근데 옛날에는요, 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등치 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힘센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영적인 싸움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말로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어떤 말로 이길 거예요? 내가 세상에 알고 있는 학식, 이거 가지고 마귀를 이겨요? 못 이겨요. 오직 여호와의 말씀, 그 말씀으로 이기는 거고요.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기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이긴다 못 이긴다? 존재감론으로 생각할 때 못 이긴다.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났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론 거기 성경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죠. 우리로 얘기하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이길 수 없는 존재를 이겼습니다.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마귀와의 전쟁이에요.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 늘 마귀와 싸워서 말씀과 기도로 싸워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와 싸워야 된다 그랬어요. 죄와. 마귀는 우리에게 욕심을 집어넣어서 무엇하게 만드는 거예요? 죄짓게 만드는 거예요. 죄짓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전략이고 마귀의 전략에 넘어간 사람들이 짓는 죄가 바로 죄입니다. 짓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 죄와 싸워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요, 순종과 깊은 관계를 갖고 있어요. 아까 마귀를 이기는 것은 말씀과 기도다. 그러면 죄를 이기는 방법은 무엇이냐? 순종하는 것밖에 없어요. 죄의 요구에 순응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의에 순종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가 유혹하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말씀하시는 그것으로 순종해 가면 우리 가운데 죄가 묻어나올 수가 없어요. 죄가 생길 수가 없어요.
늘 날마다 여러분들 순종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가운데 늘 죄를 이기는 놀라운 권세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지요. 우리는 영적인 전쟁터에서 마귀와 싸우고 죄와 싸워야 되는데 어떻게 싸워야 되느냐? 어디까지 싸워야 되느냐? 어디까지 싸워야 될까요? 여러분 말도 표현들이에요. 보통? 네? 이길 때까지. 어우, 그거보다 더 강력한 말씀이 또 없나요? 이길 때까지. 코피 날 때까지. 아! 제가 하려고 하는 말씀 그대로예요. 피 흘리기까지 싸워요. 피 흘리기까지. 어렸을 때 많이 코피 났지요? 경험에 의한 대답인 줄 믿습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돼요. 여러분들 마귀와 싸우고 죄와 싸우는데 피 흘리기까지 싸워보셨습니까? 싸우셔야 됩니다. 옛날에 싸워봤지요. 지금은 싸울 일 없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지금도 싸울 일 충분히 있어요. 죄의 유혹이 지금 없어요? 마귀의 유혹이 지금 없어요? 없다고 할 수 없어요. 더 강력하게 우리를 밀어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영적으로 맨날 코피 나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 나 코피 났어요. 하나님 코피 났어요. 애들 코피 나면 누구부터 찾아요? 엄마! 형! 하고 찾는 거잖아요. 그럼 어때요? 많이 있죠? 장로님 여기 오세요. 많이 있죠? 형! 하고 온 적 많이 있죠? 여러분, 우리는 죄와 싸울 때 그냥 좀 싸우다가 말아버리고 좀 싸운 것 가지고 아주 나는 크게 싸워봤다라고 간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가 몇 번 얘기한 것 같습니다만 오늘 말씀에 빗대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면, 어, 저는 뭐 지금은 늘 그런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개가 막 덤벼오면 저는 아마 겁을 많이 먹을 거예요. 용기가 지지는 사인을 일으키고 와 하고 오면은 저는 막 도망갈 거예요. 이놈의 새끼! 너 주인 누구야? 하고 도망갈 것 같아요. 저는 개를 어렸을 때 되게 무서워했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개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지요. 잠깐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잠깐. 어쩌면 그게 길게 갈 수도 있지만 잠깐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빨리 도망간다? 아니요. 개를 못, 뭐, 개를 못 따라, 못 헤매, 어, 이격을 시킬 수가 없어요. 개가 따라오기 시작하면은요, 여러분들 도망 못 가요. 잠시 잠깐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옆에 뭐가 있나 보고요. 특히 돌 같은 거 있나 돌 하나 집는 겁니다. 집어서 어떻게 해요? 던지면 돼요. 던지면 개는 막 도망, 저 멀리 도망가고요. 다시 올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돌이 없어도요, 아주 굉장히 요령이 생기는 거예요. 던지는 흉내만, 돌 없단 말이에요. 돌이 없는데 던지는 흉내만 내도요, 걔네들은 알아요. 못 알아요.
그러고 나는 죄와 싸워봤다라고 고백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한번 죄의 유혹이 오고 사탄의 유혹이 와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아 조금 물러가서 나 이겼네, 그거 가지고 이겼다고 얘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마귀의 공격은요, 죄의 공격은요, 점점 무서워져요. 옛날의 싸움과 지금의 싸움 비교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 아무리 국방력이 좋아서, 국방력이 좋다는 건 뭐예요? 북한이든 뭐 중국이든 그 어느 나라든 침입할 수 없는 어떤 그 힘을 키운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만약에 미쳐서, 저쪽들이 미쳐서 한방 눌러서 쏘기 시작을 하면은요, 그거 다 막아낼 방법 없어요. 암만 몇천 원짜리 레이저가 발달해서 한 번만 쏘기만 해도 푹푹 떨어뜨린다? 완벽하게 떨어뜨릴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 밖에 다른 여러 가지 화학전이나 이런 것들로 그들이 무엇인가 쏠 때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 힘을 억제하는 것뿐이지 국방력은요, 모든 것들을 다 막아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즘날 전쟁이 일어나면 패자도 없고 승자도 없어요. 모두가 패자입니다. 승자 절대로 있을 수 없어요. 모두가 패자예요. 얼마큼 많은 손해를 받느냐, 이것으로 따지는 것뿐이죠. 모두가 피해를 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지금의 말세가 되어지고 있는 이 시대 속에 영적인 전쟁은요, 그 규모가 옛날 우리 조상들, 우리 선진들이 믿음 생활할 때보다, 내가 어려서 아니면 나이 젊었을 때 신앙생활할 때보다 지금 더 강력하게 우리에게 공격해 옵니다. 아니야, 전쟁 없어. 무슨 전쟁터야? 평안해. 괜찮아. 너그럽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너그럽게 생각할 일이 아니에요. 지금은 전쟁입니다. 전쟁의 시대입니다. 북한이 계속해서 안 내려오니까, 침입을 안 하니까, 만약에 우리나라가 아 이제 우리나라는 전쟁 없어, 안심해 보세요. 모두가 국, 뭐 국회의원이든 위정자든지 대통령부터 모든 사람들까지 다 안심하고 아무 대비를 안 해보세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었겠습니까? 알게 모르게 지금까지 꾸준하게 우리의 많은 세금 중에서 많은 퍼센트들을 국방비로 내가면서 그렇게 지금 힘을 키워오니까 지금 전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영적인 전쟁터, 우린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돼요. 언제 마귀가 나를 유혹해 올지 모른다. 죄를 통해서 나를 유혹해 올지 모른다. 그래서 지금은 휴전이라고 할 수 없는 지금 현 전쟁터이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고 영적인 군사가 돼야 됩니다. 전신갑주를 입은 그런 군사가 돼야 됩니다. 그 모습이 그리스도인의 구원받은 백성들의 특징이라는 거죠. 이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